밤새도록 경기를 지켜보며 손흥민에 대한 보도를 하다 보니 오늘은 힘들어서 그만둘 줄 알았는데 왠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리에서 일어나 자신이 임명한 주장을 칭찬하기 시작했다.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칭찬의 물결이 이어지면서 피로가 점차 풀리는 느낌이다. 먼저 BBC에는 영국 대표팀의 경기에서 포스테코글루가 팀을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줬다며 이 두 골의 설계자는 다름 아닌 구클럽 골키퍼 손흥민이라고 말했다. 나는 보호자라는 말을 참 좋아한다. 미스터 토트넘으로 알려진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을 거의 홀로 이끌고 있다. 일간 스포츠가 말하는 그가 토트넘에 살아있는 전설인 이유다. 기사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한 획을 그은 손흥민이 이제 프리미어리그 역사에 영원히 이름을 새겼다면 8시즌 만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췄다. 웨인 루니, 프랭크 램파드, 세르히오 아구에로, 해리 케인, 티에리 앙리, 사디오 마네를 조명합니다. 8시즌 동안 두 자릿수 득점은 우리가 흔히 빅6라고 부르는 팀을 대표하는 선수들이 보유한 유일한 기록이며 그중 현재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는 손흥민이 유일하다. 물론 이는 역사적 기록의 역사이다. 기사에 따르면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지금까지 154골 83도움을 기록했고 383경기에 출전했다. 그는 정말 살아있는 전설이다. 그가 토트넘의 오랜 골키퍼임을 증명하는 통계를 추가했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등장은 대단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오늘처럼 플레이하는 토트넘은 정말 잡기 힘든 팀이고 공도 선수들도 너무 빠르다. 그들이 그런 속도로 경기장을 돌아다닐 때 누가 패스를 하고 있고 누가 어떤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처럼 토트넘은 오늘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줬고 앙제레의 모든 것에 영감을 준 사람은 훌륭한 선수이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사람이다. 역시 한국 대표팀 선수인 손흥민은 뛰어난 스피드와 테크닉은 물론이고 끈기와 끈기가 매우 뛰어났다. 아무것도 못하는 손흥민. 물론 그는 우리가 그에게서 보고 싶은 모든 것입니다. 우리는 그를 정말로 칭찬합니다. 주장 완장 등을 착용한 선수. 토트넘에게 의미 있는 칭찬을 드리는 글입니다. 예전에는 토트넘을 부르면 해리케인의 팀이라고 부르곤 했지만 지금의 토트넘은 확실히 손흥민이다. 토트넘이 아직 포체티노 시대였을 때 펩 과르디올라 맨체스터 시티 감독은 토트넘이 돈을 많이 받았다고 했다. 팀 케인이라는 과도한 발언을 했다는 비판을 받았고 그때에도 토트넘은 계속해서 팀 케인이라는 꼬리표를 달았다. 하지만 텔레그래프가 지적했듯이 이제 토트넘은 손흥민의 팀으로 불려야 하는데 이는 단순히 케인이 팀을 떠났기 때문이 아니라 현재 토트넘에는 손흥민의 아우라를 뛰어넘을 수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이다. 또한 그는 여전히 토트넘의 유일한 수비수이기 때문이다. 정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또 다른 유력 매체 가디언 역시 손흥민에 대해 충격적인 표정을 지었다. 손흥민의 활약과 관련된 숫자는 고려해 볼 만하다. 토트넘을 떠날 당시 손흥민 31세 9세 은 올 시즌 내셔널리그에서 10골 4도움을 기록, 400경기 출전을 기록했다는 의미다. 구부리그 역사상 크리스 휴튼을 제외한 비영어권 선수 최다 출장 기록을 세웠고 이는 현재 진행 중인 기록이라 더욱 의미가 깊다. 명실상부한 팀의 명실공히 손흥민에 대해서는 NBC 스포츠에서도 그가 삭제 케인을 보유한 손흥민이라고 믿고 있다. 손흥민은 오늘 휘슬이 울리자마자 토트넘에서 케인의 이름을 지워버렸고 그의 에너지는 이제 매 경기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다. 또한 손흥민은 이 선수가 뛰어난 개인력을 갖춘 선수일 뿐만 아니라 주장으로서 팀을 이끄는 리더이자 눈에 보이지 않는 공헌도라고 밝히며 이번 경기를 통해 제대로 주목을 받고 있다. 이에 주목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BBC 해설자 팻 게스트, 바로 BBC 해설자이다. 라디오에서 손흥민과 통화를 하다가 놀랐다고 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에서 경기를 운영하려면 손흥민처럼 사심 없는 선수가 꼭 필요하다. 그는 자신의 중심 위치를 기꺼이 포기했습니다. 그는 10번이나 9번으로 폭넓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는 축구 능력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올바른 팀 정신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현장에서 최고의 선수를 찾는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를 부를 것입니다. 그가 자신의 길을 보여주었을 때 그들은 매우 놀랐습니다. 아, 토트넘의 스타라고 해서 이기적인 태도를 취하지 마세요. 손흥민. 워밍업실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손흥민이 토트넘의 스타라는 점이다. 역사상 가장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한 선수의 위대한 역사를 기록한 기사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간과하는 손흥민의 능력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손흥민에 대해 이야기할 때 주로 득점력을 이야기하는데 그는 그것으로 유명하지만 그의 창의력은 항상 과소평가 높은 수준에서 과소평가되고 있으며 손흥민이 에릭센을 잡은 것은 큰 성과입니다. 손흥민이 놀라운 폼을 이어가는 것이 포스테코글루에게 중요한 이유다. 토트넘에 있는 동안의 창의성 얘기를 나눴고 현지 경기의 거울은 손흥민의 외모 변화를 알아차렸다. 즉, 선수들이 집중력을 잃었을 때 소리를 지르며 위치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팀원들이 단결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격려하는 것이다. 팀 전체가 손흥민의 부름에 응답해 토트넘 선수들이 해냈고 손흥민을 통해 토트넘 선수들이 깨어나 이렇게 멋진 경기를 펼쳤다. 이는 포스테콜루 감독이 팀 내에서 손흥민이 갖고 있다고 믿는 위력과 그를 따르는 토트넘 선수들의 특성 때문인데 오늘은 큰 역할. 브라질 언론에서도 같은 이야기가 확인됐다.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마침표. 난 솔직히 손흥민이 중국인이나 일본인이었다고 해도 팬이었을 것 같다. 근데 더 이상 희생의 전설이 되지 말기. 우승하면 좋겠지만 주전 멤버 부상 없이 탑4를 목표로 지금처럼 재미있는 경기만 해도 이번 시즌은 성공일 듯하다.